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적절할 때 방송 나있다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케일이 소얼링 콩콩인가요? 일단 보도록 할게요. 아, 아, 한 번만 더 내려와 주지 차라리. 좀 아쉽긴 한데. 네, 다들 안녕하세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음, 일단 제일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몇 시간 전이죠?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전인가? 아무튼 이때 말씀드렸던 건, 어, 말씀드렸던 건 첫 번째로 이 파동이 X 파동이고, 이 파동이 X 파동이고 이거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재차 하락하는 파동을 보고 있다. 그래서 최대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의 하락을 지켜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어, 전고 손절이 되겠죠. 그래서, 어, 지켜보고 있는데 일자로 쭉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최소한 파동이, 어, 올라오더라도 되돌림 이후에 상승을 해야지만 하다가 형성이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어, 오 분 봉상으로 보시면은 지금 구십, 알에스아이가 구십칠이에요. 딱 구십까지 왔을 때부터 어, 이거 쎄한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지금 현재 파동을 본다면 원래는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재차 하락하는 파동, 이게 첫 번째 관점이었어요. 다만 이 앞파동을 돌파한다는 건, 즉 여기를 돌파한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상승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전체 되돌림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이 전체 되돌림, 이거는, 어, 저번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이젠 봐야 됩니다. 여기를 뚫는 순간. 그래서 저는 이, 어, 시장가로 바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거 일자로 나오는 거 보는 순간 전체 되돌림 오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어, 그냥 시장가로 롱을 탔어요. 평단은 그렇게 좋지 않죠. 일자 무빙 나오고 탄 거니까, 어, 이쯤 됩니다. 여기.
이거에 대한 어? 되돌림이려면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는데 최소한 이거 이렇게 파동이라고 한다면 올라오는 모습 또한 저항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일자로 쭉 올라오는 모습 보고 아, 이거 전고점 뚫겠다. 여기 뚫는다는 건 여기 뚫는다는 거니까 손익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대로 바로 시장가로 진입을 했고요. 다만 이게 지금 매매를 하는 거가 뭐 수익만 나면 그만이지만 지금 중요한 게 이렇게 되면 또 여기서 어, 모습을 만들어 줘야지 더 좋은 롱자리가 나온다든지 또는 파동이 한 파동이 완벽하게 끝나고 즉 여기까지 깨줘야지만 현물상으로 깨줘야지만 끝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좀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거를 영 점 오를 넘는다, 이것도 어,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파동에 대한 영 점 오를 넘게 되면 여태까지 내렸던 거를 다시 한번 어, 올라오는 거게, 올라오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 또 상승 여력이 생겨요. 다만 이거에 대한 공통 숏자리이기도 하니 뭐 숏도 진입은 해보겠지만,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이 파동이 되돌림이 좀 있고 올라가는 형태가 나와야지만 어, 하락 divergence도 좀 중첩으로 생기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냥 일자로 쭉 계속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만 숏을 어, 진입할 수 있고 좀 손익비 좋은 어, 손절도 좀 챙겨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이렇게 무지성으로 계속 일자로 올라간다든지 무지성으로 내려가는 파동이 만들어지면 어, 롱 타기도 숏 타기도 애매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어, 생각을 해 보신다면 어, 전 일단은 전체 되돌림이라고 보고 저는 매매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더 내려와주고 올라가 줬으면 좀 더 쉽게 카운팅이 됐었을 텐데, 어, 이 파동에 대한 충격 파동으로, 어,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올라간 게 일단 impulsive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최소한 뭐 올라가 봐야 에이비씨여야 되는데 이게 impulse가 되지 않죠. 뭐 일일이라고 한다면 뭐 그렇겠지만 그럼 이게 leading diagonal이 돼버려야 되는데 모양이 그렇게 이쁘진 않고요. 또는 뭐 이거를 리딩으로 하기에도, 어, 좀 그렇죠. 파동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리딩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그러면은 최소한 그냥 한 C펄스라고 보고 어, 실펄스라고 생각을 하고 뭐 A 뭐 일, 이, 삼 파동 이후 사 만들 거고 오 한 번 올라왔을 때 하다가 걸렸을 때는 공통 숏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얘가 지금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어요. 삼팔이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다면 앞 고점을 넘겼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뚫고 내려오지 않는다는 선에서는 삼팔이까지는 충분히 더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간으로 여기서 숏 보겠다라고 하기에는 어, 손절가가 멀기 때문에 음, 뭐 기준 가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뭐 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저는 타진 않을 거예요. 더 올라왔을 때 살 생각이고 최소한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주고 나서 올라왔을 때 그때 진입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꼬리 잡겠다고 이런 데서 롱, 숏 탔다가는 그냥 그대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마음 같아서는 조금 더 쭉쭉 올라와 주길 바래요. 그래, 그러면은 오히려 어, 일단 오 분 봉상의 알에스아이가 지금 한 구십구 찍었나? 구십칠이네요. 아직 구십칠까지 올라왔는데 이 정도면은 단기적인 뭐, 어, 매매는 가능합니다. 단기적인 매매는 가능한데 숏에 대한, 어, 과도하게 올라왔죠. 근데 아직 뭐 십오 분 봉이나 한 시간 봉상 어디였어? 어, 한 시간 봉상으로는 구십을 아직 넘진 못했어요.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습니다. 구십삼까지 충분히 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원웨이 파동 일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삼팔이까지, 지금 거의 삼팔이까지 올라왔네요. 삼팔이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음, 여기서 그냥 숏 잡기보다는 최소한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 영 점 오는 지켜줘야 됩니다. 어, 영 점 오 지켜주고 올라오는 되돌림 이후에 여기서 기간 조정을 만들든 되돌림 이후에 한 번 더 올라왔을 때부터 숏을 바라보거나, 그리고 영 점 오를 넘는지, 즉 이거에 대한 영 점 오를 일자로 넘, 넘기면, 음, 좋지 않습니다. 일자로 넘기는 게 아니라 저항을 받으면서 넘긴다면 뭐 하다가 걸렸을 경우에 상관이 없는데 찍고 떨어지면, 네, 그렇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면 어 이거 자리 안 주겠다는 소린데 애매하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파동이 이렇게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 줄 수 있어요. 줄 수 있는데 충분히 줄 수 있지만 일자로 올라가는 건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저항 주면서 기간 조정 만들어주고, 그리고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하다가 뭐 중첩되는 거 확인하고 숏 진입하고 이거에 대한 되돌림 어디까지 주는지 영 점은 없는지 확인해 보시면 매매하는 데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한 번 더 떨어져 주면 아, 좋았는데 알에스아이가 네 시간 봉상에 너무 가, 매도가 걸려있다 보니까 상승도, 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롱을 지금 반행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여기까지 내려왔었잖아요. 여기 이걸 뚫었었어요. 이 저점을. 어, 저점을 뚫었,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이 언저리에서 음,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 불탈 겨를을 안 주네요. 그래서 그냥 단타 계정으로만 바로 시장가로 진입은 했지만 그래 좋은 파동은 아니에요. 좀 쉽게 쉽게 가는 파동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는 올라오면 숏을 다시 볼 생각입니다. 이거에 대한 되돌림으로. 삼팔이는 좋지만, 음, 삼팔이는 바로 올라와 줬는데 그렇게 되면 저항 한번 주고, 아니면 좀 더 올라왔다가 저항 주고 올라왔을 때 좀 지켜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최근 영상의 플러스에서, 어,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주면 진짜 편했겠지만 그렇지 않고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전체 되돌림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트도 아마 단기 반등이 있으니까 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텐데 지금 당장 잡기에는 좀 애매해요. 어차피 비트가 올라왔다가 되돌림을 좀 주면 알트도 조금 더 빠질 거예요. 그때 최소한 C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또는 Y 먹겠다는 생각으로 진입해보는 건 나쁘지 않지만, 음, 뭐 미리 잡고 있었던 거 아니면 지금 매매하기가 애매해, 애매합니다. 근데 좀 힘이 좋은 애들이 몇 개 있긴 한데 음, 전체 되돌림 주는 것 같네요. 이거 얘도 좀 더 올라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음, 그레이스케일이 뭐 얘기가 나왔나 보네요. 음, 에스이씨 송, 소송 승소? 음, 오늘 방송이랑 좀 연계해서 볼만한 거는 제가 오 일 전에 했던 영상이 있어요. 그거랑 같이 한번 이십사 일 날 했던 거 음, 랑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네 시간 전에 올린 거에 대한 건, 어, 폐기된 겁니다. 추가 하락 잊고 올라가는 거, 그걸 봤었는데 바로 뚫어버렸기 때문에 관점이 폐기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단기적으로 보고 아무튼 그에 맞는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짧게, 어, 브리핑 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바.